안녕하세요, 해선개미입니다. 지금 시각은 칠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오십사 분으로 이제 삼십 분 뒤에 유월 씨피아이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시간입니다. 현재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각 종목들의 차트는 어떤지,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씨피아이 발표 후에 차트들이 진행이 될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나스닥 차트입니다. 나스닥은 또 이제 이전에 그 고점을 높이기 전 나타났던 무빙을 보이고 있죠. 항상 이 지지대를 만들어 놓고 계속 횡보하다가 상승하는 계단식 상승을 계속 반복해왔습니다. 지금 요 일, 이 주일 동안. 지금도 그런 연장선상에 있는 것으로 보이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씨피아이 발표가 씨피아이 수치가 좋게 나오면서 한 번 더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게 단기적으로 마지막 상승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파동 카운팅으로 보자면은 일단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카운팅으로는 여기서부터 A, B, C로 씨피아이 발표 후에 이만 천을 넘는 윗꼬리를 만들고 단기적으로 조정을 한 육백 포인트까지 주는 그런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이게 아니라면 삼 파가 한 번 더 연장이 돼서 상승 고점을 찍은 뒤에 천천히 내려오거나 그때부터 이제 조정이 시작돼서 조정이 좀 더 길어지는 그런 모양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어떻게 됐든 크게는 모양이 비슷하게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간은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고, 저는 지금 나스닥을 정리했다가 다시 세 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, 어, 지금 구간에서 더 사더라도 한번 상승이 나오면은 일단 정리를 하고 관망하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한 파동 상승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, 어, 나스닥의 랠리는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. 현재 채권금리는 보시면 뭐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곧 발표될 씨피아이 지표를 기다리는 것으로 보이고요. 뭐 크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채권 선물 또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요. 골드도 제가 말씀드렸던 흐름과 크게 달라진 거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러셀 또한 그런데 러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수렴 구간을 아직은 돌파해주고 있지 못하고 있지만 씨피아이가 좋게 나온다면 아래 꼬리를 달고서라도 결국에는 상승해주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수렴 구간의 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상승을, 상승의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씨피아이 발표를 기다리느라고 별다른 뭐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데요. 어쨌든 나스닥의 경우 조정이 임박해 있고 그런 조정 리스크를 대비해야 되며 그 리스크 후에는 한 번 더 상승의 랠리가 있을 것이다. 이렇게 오늘 영상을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